소리 중에서도 평양의 수심가부터 배웠어요.
20살 청년이 운명처럼 만난 서도소리. 30해가 넘어 이제는 스승의 뜻을 이어받기 위해 더욱 힘쓰고 있습니다. 다 귀한 기록들 덕분이죠.
저희 이영관 선생님께서 이게 직접 <laughs> 이렇게 악보를 그리셔서 여기다 노랫말들을 다 올려놓으신 악보화된 서도소리죠. 그 서도소리를 오랫동안 이제 구전으로 왔던 것들을 이렇게 악보로 해서 언제 봐도 이렇게 요 악보대로만 하면 음이 바뀌지 않게 이렇게 악보 작업을 많이 해놓으셨어요. 그래서 제가 한 100여 곡의 이렇게 악보집을 갖고 있어요.
서도소리 보존회를 만들고 가례헌을 지은 것도 스승들의 바람이었습니다. 꾸준히 활동하다 보니 어느새 박정욱 명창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구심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.
영관 선생님을 또 이렇게 기념관도 모실 수 있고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정말 우리 선생님이 만들어 놓고 가신 것 같아요.
네. 네, 지침돌이.
이 다음에도 이렇게 꼭 너희들이 재밌게 지내라.
지금 하늘에서 보고 그래 잘한다 하고 선생님 칭찬할 거예요.
그렇죠. 강산타령 한번 해보세요, 우리 다. 해봐. 옛날에 우리 선생님 계실 때 했던 거.
우리나라 금수강산 간 곳마다 명승지라 두만강 흘러 흘러.
쉼없이 노래하고 있지만 서도소리의 뿌리가 있는 북녘 땅을 밟지 못하는 것이 늘 아쉽기만 합니다. 그런 그가 언젠가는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는데요.
작고하신 선생님들에 대한 고향에 가고 싶은 그 마음을 제가 대신 전해드릴 수 있는 건 대동강변에 앉아서 수심가를 한번 이렇게 길게 아주 편안하게 뽑아보는 거. 그게 제 큰 소원이고요. 많은 분들이 우리 서도소리를 좀 알아주시고 고향은 없고 땅은 없지만 이렇게 한 번씩은 챙겨주시면 이 다음에 그 통일의 시대에 정말 떳떳한 우리 후손들이 되지 않을까 그런 바람은 늘 있습니다.
대동강변에서 박정욱 명창이 부르는 수심가를 들을 수 있는 그날이 어서 오기를 바라봅니다.